정리왕은 어떻게 잘 버리느냐 많이 묻죠. <laughs> 나는 버릴 게 없더라고요. 애초에 뭐 아주 좋은 물건 내가 뭔지 알고 있고 버리는 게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많이 겪어봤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버리는 거 문제없다. 집안일에서 가장 많은 시간이 들고 우리가 효과적이지 못한 게 무엇인지 아세요? 음, 바로 쇼핑이래요. 어떤 가전이 성능이 좋고 오래 쓰는지, 어떤 청소용품을 사야지 이게 또 일이 빨리 진행이 되는지, 어떻게 하면 편해질지, 어떤 옷걸이를 사야 옷도 망가지지 않고 쓸 수 있는지, 이런 고민으로 사람들이 결정 못하고 장바구니에 담아두거나 몇 날 며칠 뭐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우리가 이렇게 많이 시간을 소비하잖아요. 근데 저는 알아요. 저는 이게 어떤 걸 사면 좋을지 안다니까? <laughs> 제가 이제 많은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로 해서 진짜 많은 물건도 알게 되었잖아요. 가성비 좋고 가심비 좋은 물건 진짜 많이 알고 있거든요. 왜 우리가 경험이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저는 진짜 많은 물건을 경험을 해봤다. 그리고 제가 인플루언서를 이렇게 활동하면서 많은 물건을 접할 기회가 진짜 많아졌어요. 새로운 신제품이 나올 때 이제 사전에 저를 초대해서 이제 품평을 받는다든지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아졌거든요. 많은 그 대표님들을 만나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이 사람이 만드는 물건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해서 좋아질 수밖에 없겠다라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왜 <laughs> 그런 질문 진짜 많이 받는데 요거도 먹을 것 같아가 안 했어요. 자, 내게 필요 없는 것을 비워라. 이 말을 제가 수천 번, 수만 번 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결국 이 비우는 것에만, 정리에만 집중을 하신 거예요. 자, 다시 말하지만 저는 현재 내게 필요 없는 것을 비워라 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애초에 버려지려고 만들어 놓은 물건은 없거든요. 내가 필요한지, 내게 어울리는지, 내가 이걸 잘 관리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구매했으면 버려지는 물건은 없을 것이다. 많은 분들이 제 이야기 맥락을 알고 있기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얼굴을 내놓고, 또 저는 이제 나이가 이제 <laughs> 사십 대 중반이 되면서 저 혼자만의 인생은 아니잖아요. 누구의 아내이기도 하고 누구의 엄마이기도 하니까 저는 좀 착하고 싶었나 봐요. 누구한테도 욕 얻어먹지 않고 뭐 그냥 잘하고 싶었는가 봐요. 음. 근데 이제 시작해 보려고요. <laughs> 이 잘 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못지않게 잘 채우는 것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살면서 필요한 게 얼마나 많고 그 사용 목적을 이룰 수 있는 제대로 된 물건을 사서 잘 쓰는 것 또한 행복하거든요. 우리가 뭐 하려고 돈 벌어요? 진짜 좀 좋은 거 살라고 살라고 우리가 돈 버는 거 맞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비우고 채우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집안일이 늘어나는 것이 아닌 것, 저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차피 해야 되는 집안일 효과적으로 막 이 능률적으로 재미나게 하고 나는 집에서 그냥 푹 쉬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만나는 것처럼 나와가 서로가 원하는 일을 하고 서로가 하고 싶은 일들이 다 다른데 그게 이제 집안일로 발목 잡히는 게 저는 진짜 싫어요. 네, 그게 제 최고 목적입니다. 내가 오랫동안 써본 거예요. 물건이라는 게 한 번 봐서 모르거든요. 어찌 보면 제가 진짜 별나잖아요. <laughs> 진짜 별난 나와 또 그 가족들이 오랫동안 쓰고 있는 거, 그게 이제 그 기준이고요. 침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희 남편이랑 지금 거의 이십 년 살고 있는데 진짜 실패를 많이 했었어요. 백화점에서도 사봤고요. 그리고 막 서문시장에 막 발품 엄청 팔아가지고 진짜 많이 만져보고 사봤는데 그게 일 년만 가도 막 변하더라고요. 제가 세탁을 좀 자주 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세탁 자주 해서 상한다? 아, 그렇다면 어, 또 세탁 잘하는 제가 써봤을 때 이게 성질이 변하지 않고 색이 바라지 않고 손도 안 뭉치고 세탁하기 쉽고 그럼에도 촉감 좋고 먼지, 먼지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laughs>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이뻐야 돼요. 그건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 어, 제가 이제 콤마씨 그 친구랑 같이 할 건데 가격도 엄청 좋고 이게 매번 말하지만 저는 사람을 보잖아요. 그 콤마씨 대표님과 제가 몇 번을 만났어요. 몇 번 만나고 술도 한잔하고 해봤는데 이불에 대한 가치 뭐 이런 비전이 어마어마한 사람이더라고요. 아, 나 이 사람이 만든 물건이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줄 수 있겠다 확신했습니다. 청소는 진짜 편해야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설거지를 하거나 이렇게 뭐 집에 정리하고 할 때 장갑을 안 껴요. 이게 손이 물론 상하기도 하지만 이 상하는 것보다 이 지금 이 과정이 저는 <laughs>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막 좋아지고 있고 깨끗해지고 있는 이 과정을 제가 온몸을 느끼려고 하면 사실은 이 손을 써야만 돼요. 자, 그러면 맨손으로 만져도 이 손에 아무런 영향이 없는 거, 일이 수월해지는 거, 그리고 일이 수월해진다는 거는 뭐 예를 들면 물티슈 같은 경우는 한번 닦았는데 이게 물자국이 생겨가지고 또 마른 걸레 닦고, 아, 저 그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내 손에 무해하고 그리고 때도 잘 벗겨지고, 그리고 아까도 말했던 이 물건을 만드는 사람도 얼마나 이 물건에 대해 가치를 느끼고 있는지 아는 거, 그런 것들, 네, 저 진짜 중요해요. 여기 이제 탈취제가 되게 좋은데 제가 좋은 것보다 저희 가족이 좋아하는 거예요. 특히 이제 우리 아들이 한참 이제 땀이 왕성할 때인데 이게 쓰는 것도 편하고 집에 어디가 툭 놔둬도 이게 인테리어에 방해되지도 않고 그리고 향기도 좋고 이러니까 자기가 이제 땀이 나잖아요. 땀이 한참 날 때니까 집에 와서 스스로 이제 자기의 땀 냄새를 없애더라고요. 집안일을 이게 혼자 하려고 애쓰지 말고요. 가족이 좋아하는 걸 잘 사줘서 같이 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 이 비염이 심해가지고요. 코는 항상 제가 이렇게 물로 풀었어요.
웬만한 티슈로 코를 풀었다가는 그 휴지의 먼지 때문에 하루 종일 막 이게 비염 있는 사람은 알 텐데요. 코 나오고 재채기하고 눈물 콧물 진짜 다 다 막 진짜 이거 막 대참사거든요. 바스틀리 티슈가 대나무 백 퍼센트 이 천연 펄프로 만들어졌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휴지를 만들 때 겹과 겹 이런 거 할 때 은근 접착제 쓰이는 거 아세요? 근데 그걸 안 했대요. 제가 진짜 예민한 사람인데 이걸 써보고 난 다음에 진짜 와, 이거 너무 좋다. 티슈 이거 진짜 좋다. 이런 민감한 나한테도 맞으니 누구한테나 어울리겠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항상 말하는 게 겉에 보이는 것보다 내 몸에 맞닿는 거는 진짜 좋은 거 써야 되거든요. 티슈를 사서 이 티슈가 막 보기 싫다고 해서 뭐 어디 붙이고 또 뭐 커버 씌우고, 그것도 여러분 생각해보면 일입니다. 그래서 애초에 바스틸리 티슈에 딱 맞는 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또 사용하기 되게 편하거든요. 크기도 크지 않고 집에 어딘가에 놔둬도 이 티슈가 인테리어에 방해되지 않는 거. 아, 그리고 이 마더케이 육수팩은 혁명이거든요. 엄마가 보내주시는 이 육수 덩어리 때문에 엄마에게 소리쳐본, 엄마! 아, 엄마! 육수! 아! 이게 왜냐하면 엄마의 마음은 참 좋은데 그걸로 이제 제가 일이 생기기 때문에 녹아야 되고 뭐 다시 뭐 옮겨야 되고 그게 일이 되기 때문에 엄마한테 화를 내는 거잖아요. 어른들은 자식이 늘 쓰임이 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제대로 쓰여지는 물건을 미리 보내가지고 마음은 잘 받으면 되는 것 같아요. 지퍼백, 육수팩 뭐 이런 것이 식품 적합성 테스트 있는 거 아세요? 우리가 그것도 모르고 그냥 지퍼백이면 깨끗한 거니까 음식 넣어도 되겠지라고 하는데 그게 공산품에 적합한지 식품용에 적합한지 그 테스트를 하는 게 있는데 이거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제가 마더케이를 이제 알게 되면서 이게 국내 출산 육아 용품 브랜드잖아요. 넘버원 브랜드다 보니 신생아들에게, 그리고 이제 산모, 이제 아이를 출산하고 진짜 예민할 수밖에 없는 엄마들한테 제일 좋을지를 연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말모 말모. <laughs> 네, 저는 막 이런 주방 세제 같은 경우에도 뭐 채소 씻는 거, 뭐 씻는 거, 뭐 씻는 거 종류 너무 많은 거, 종류도 많으면 뭐해, 종류도 많으면 이게 또 눈에 거슬린다 해가지고 또 뭐 붙이고 공중부양하고 뭐 어디 넣고. 근데 이 주방 세제 하나만으로 모든 것들이 해결되니까 어, 저는 집안일은 딴 거 없습니다. 편리해야 되고 자꾸 일이 늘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정리왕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지만 이렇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막 꼼지락꼼지락, 제가 한 번도 지금 제가 옷 개고 하는 거 못 봤잖아요. 저 진짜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이렇게 집에서 앉아서 뭘 개고 하는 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저는 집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조금 더 예뻐 보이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청소를 좀 덜 할까, 정리를 덜 할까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구를 어떻게 옮기고 막 들었다 놨다 막 이런 걸 진짜 많이 하거든요. 얼마 전에 여러분들한테 해가지고 공구 한번 대박 났는 몬스터 겔이거든요. 그 몬스터 겔이 진짜 좋아요. 집에 여기저기 잘 붙어 있기도 하고 집을 조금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그게 잘 떼어내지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Made in Korea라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물건도 결국 이 물건이 사람이 잘 쓰일 수 있느냐, 사람한테 무해하냐, 그리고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느냐, 그리고 이 물건을 만드는 사람이 찐이냐, 이런 것들을 제가 지금 이런 모든 경험들을 통해서 얻어진 것들만 이제 그 말 그대로 정리왕이 select한 셀렉샵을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잘 비우고 잘 채울 수 있는 그 모든 과정들을 도와드리려고 해요. 어, 가성비, 가심비 이런 것도 있지만 요즘엔 시성비라는 말도 있잖아요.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주는 거죠. 저희 구독자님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출세했잖아요. <laughs> 진짜 제가 이렇게 출세했어요. 출세했는 만큼 되돌려 주려고 하면 잘 쓰이는 물건, 제대로 된 물건 소개하는 것도 저의 역할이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준비하게 됐어요. 아니, 떨리죠. 뭐 원래, 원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환호하지만 그 환호하는 목소리는 사실 적고 영 점 영일 퍼센트의 그 약간 막 이렇게 질책하고 막 그렇게 하는 목소리가 적지만 크다는 걸 알고는 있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그게 좀 휘둘려요. 그래서 지금까지 미뤘다가 안 되겠다, 어, 제대로 알려줘야 되겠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위해서 시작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멀리 가야죠. 저는 어, 어떤 분들은 제가 되게 짧은 시간에 이 자리에 왔다고 생각하지만 얻어진 기회를 정말 잘 유지하고 싶고 제대로 하고 싶어서 정말 저는 이십사 시간을 사십팔 시간처럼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미팅도 우리 가는 이동 중에 이렇게 만나잖아요. 음, 길게 가야죠. 길게 갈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정리도 길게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제가 다 알려드리려고요. 기대해 주세요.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해볼라고 한번, 네, 고맙습니다. 네.